우리 신앙생활 하면서요, 정말 내가 믿음 생활 하고 있다는 증거가 뭔지 압니까? 내가 사랑이 있다는 거예요. 이상 종교와 기독교의 차이가 뭔지 압니까? 여러분, 어떤 사람이 예수 열심히 믿는데 사랑이 없지 않습니까? 아니요. 아니요. 기독교의 핵심 코드가 뭐냐면 사랑이, 사랑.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은요, 진짜 예수 믿는 사람은요, 존귀하게 보이는 거예요. 왜? 여러분, 사람이 어떻다 하더라도 참 사랑이 있다 할 때는 사랑이 있다. 이 애들이요, 이 자녀들이요, 엄마 아빠가 자기를 사랑한다는 데서 얼마나 많은 힘을 갖지 몰라요. 엄마, 아빠 그러잖아요. 그죠? 이 사랑. 믿음은 뭐냐? 내가 믿음이 있다는 말은요, 사랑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사랑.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을 알아보는 것은 너무 쉬워요. 믿음은 사랑인데 그 사랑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사랑을 주었다, 이걸 알아요. 그러니까 사랑을 주었으니까 우리 애들이 지금 엄마 아빠가 내한테 사랑을 줬죠. 그죠? 엄마 아빠가 날 사랑해, 사랑 안 해? 하지. 사랑은 굉장히 내가 사랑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아. 그러면 나는 사랑받고 사랑받았으니 됐어. 계속 사랑해줘야 되겠습니까? 자라면서 엄마 아빠에게 사랑을 해드려야 되겠습니까? 맞아. 그걸 목사님 말이라고 합니까? 이런 거든. 목사님, 우리는 수준이 그 정도 아닙니다. 여러분, 사랑은 받으면 사랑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믿음 뭡니까? 하나님이 사랑을 보내시면 사랑이 반응을 하는 거예요. 그게 기도입니다. 감사하는 게 그게 기도입니다. 이 땅을 살면서요, 듣기 싫어도 꼭 들어야 할 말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요, 그 말이 진정으로 내게 도움이 된다면 들어야 되죠. 그죠? 가치 없는 말 같으면 들을 필요 없어요. 그럼 TV 볼 때 내게 의미가 없다 하면 빨리 채널 바꾸든가 끄든가 하지요. 계속 그걸 보고 있을 이유가 없잖아. 그죠? 맞죠? 이거 의미가 있다, 가치 있다면 켜놓고 보고, 그 다음 필요하면 또 적기도 하고 하죠. 여러분, 내게 진정으로 도움 주는 말을 하는 사람이 있다면요, 그 말을 들어야 돼요. 근데 여러분, 내게 누군가 도움을 준다 할 때요, 그 말 무조건 믿으면 안 됩니다. 이 사람이 진정으로 내게 말해주는 사람 말을 믿을 수 있는 사람인가 없는가를 알아야 돼요. 믿을 수 없는 사람 말을 들으면 안 돼.
여러분, 과거에 우리나라에 대사기꾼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잘 모를 거예요. 조희팔이라고. 이 사람이 얼마나 사기를 쳤냐. 이 사람이 사기친 돈을 가지고요, 자동차를 사니까 20만 대를 살 수 있어요. 그런데 제가 그게 끝난 거 아니고요, 이 사람 때문에 충격받아가지고요, 다 망해버렸어요. 자살한 사람이 30명. 그러면 이 사람이 얼마나 많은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이 사람들이요, 내 재산을 다 걸었어. 조희팔의 말 듣고 다 걸었어. 다 걸었다면 이 사람들이 조희팔을 알아만 봤다면 이렇게 당하지 않습니다. 너무나 믿고 내 재산 다 맡기다 보니까 이 사람들이 30명이 자살하고, 여러분, 망한 사람은 수도 없어요. 여인들은 결혼하기 전에 자기를 아름답게 단장하고 향수를 뿌리고 이래도요, 냄새만 난다 뿐이지 화장품. 엄마에게는 정말 사랑의 향기가 나는 향기가. 엄마가 면이 좋아요. 아빠가 면이 좋아요. 왜? 사랑이 있기 때문에. 사랑이 있으면요, 환하게 웃고 대하잖아요. 사랑이 있으면 나의 말을 들어주잖아요. 그죠? 사랑이 없기 때문에 남이 사랑이 없다 말하지 마세요. 여러분이 사랑이 있으면 돼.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선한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있죠. 여러분, 사랑의 방언, 이 방언을 한다 해도 천사 같은 말을 했는데 사랑이 없으면, 여러분, 소리나는 구리, 울리는 꽹과리, 깽깽깽 깽깽 의미가 있어요, 없어요? 아무리 말 잘해도 그 사람 사랑이 없으면 깽깽거리는 소리밖에 안 돼. 깽깽거리는 소리 아무것도 아니에요. 또 2절 읽읍시다. 시작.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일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여러분 보세요. 예언한 능력이 있는 게 믿음이 아니란 겁니다. 예언한 능력이 있어. 어떤 목사님이 여러분 나타나가지고요, 막 예언을 탁 해줘요. 야, 맞다. 아, 굉장하다. 물론 그것도 의미 없는 건 아니에요. 그런데 사랑이 없다면 아무것도 아니다. 따라합시다. 아무것도 아니다. 쉽게 말하면요, 이 예언한 능력은 누구에게나 줄 수 있지만 사랑은 사랑을 받은 자만 사랑이 나오는 거예요. 아무나 사랑이 있는 거 아닙니다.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했습니다. 와, 믿음이 참 좋아.
믿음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 사랑이요. 여러분, 나는 지금 가면서 누굴 만나도요, 내 사랑하지 않으면 안 돼. 자, 보세요. 우리는 사람을 만나면요, 그 사람을 사랑해야 될 뿐 아니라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내가 저 사람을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이야. 근데 하나님이 그걸 싫어하셔. 그 사람 내게 미운 털이야. 아우, 내가 저 사람 때문에 얼마나 피해를 받고. 근데 하나님이 원수를 했죠. 그러면 나를 되게 힘들게 했는데 사랑해야 될까요? 안 해야 될까요? 우리 주일 학생들. 여러분, 유치원에 가거나 학교 가면 내가 좀 싫은 친구 있죠? 있어요, 없어요? 없다면 거짓말 같아. 학교 가도 어린이집 가도 다 있어. 그런데 내가 미워하고 싶은데 하나님이 사랑하라 해. 그럼 어떻게 해? 사랑 안 하면 하나님은 어떻게 합니까? 가. <laughs> 하나님이 안 돼. 그러니까 여러분 보세요. 하나님 마음이 안 들면 하나님 복이 올까 안 올까? 잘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하나님 마음이 안 드는데 하나님 복이 올까요? 하나님이 두려운 사람이 있습니다. 이 주일이 많은 날인지 몰라. 눈물 납니다. 우리는요, 예수 믿는 게 뭐냐? 하나님의 사랑을 알기 때문이요. 사랑을 알면 진짜 내가 남편을 사랑하고 진짜 아내를 사랑하고 자녀를 사랑하잖아요. 그 눈치를 봐요. 왜? 사랑하는 사람 마음을 섭섭하지 않게 하려고. 그렇죠? 여러분, 만약 부모가 자녀를 사랑하면요, 자녀에게 함부로 대하지 않습니다. 정말 조심스럽게 대해요. 어린이들도 그래요. 엄마 아빠가 여러분에게 조심스럽게 대할 거예요. 그죠? 함부로 막 대하지 않죠? 그죠? 그렇잖아요. 함부로 대하지 않아요. 여러분, 내가 사랑한다고 할 때는요, 굉장히 조심하는 겁니다. 김정식이라는 코미디언이 있거든요. 코미디언이 옛날에 그 밥풀떼기라는 별명 갖고 있어요. 근데 안동에 와서 설교할 때 제가 진짜 은혜 받은 게 이번에 딱 한마디였어요. 상상도 못하는 말이 있어요. 목사가 만만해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쉬운 말일까요?
다른 사람은 나를 만만하게 대하지만요, 나는 그 사람을요 귀하게 대하는 거예요. 나도 그 사람 만만하게 대한다? 아니요. 그 사람 나를 그렇게 대해도 왜? 그 사람에게는 지금 사랑이 없기 때문에 그렇게 한다. 그럼 나는 사랑으로 대하면요, 그 사람이 속 사람이 채워지면요 달라지는 거예요. 달라지는 거예요. 시간이 지나가면요 사람이 바뀌어요. 알겠습니까? 여러분 누구 탓합니까? 맨날 남편 탓하고 있는 것은요 남편의 종이요. 내가 딱 영적으로 내 자리를 차지하면요, 딱 내 자리를 딱 지켜나가면요, 어느 날요 그 조용함에 그 따뜻함에요 딱 남편의 주눅이 들어요. 큰 소리 쳐서 남편 말 듣는 거 아니야? 어? 당신 나하고 사는 걸 고맙게 알아? 남편 말이야 정차려 쫓아내버려. 여러분 이런 식으로 가는 게 아니고요, 사랑은 굉장히 수준이 높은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뭡니까? 십자가의 죽으심이에요. 하나님의 사랑은요 끝없이 우리에게 멸시를 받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하나님 대할 때 멸시합니까? 존중입니까? 나는 하나님 말씀을 멸시합니까? 존중입니까? 답해보세요. 여러분 예배도요, 예배 시간에 함부로 드린 건요 하나님 멸시하는 거예요. 나는 이걸 이미 깨달았어요. 시간 지나가면서요 찬송 하나 부르고 기도 하나 하고 말씀 듣는 건요 여러분이 목사가 한다고 생각 안 됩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외친 자의 소리일 뿐이에요. 하나님 말씀 외쳐요. 그래서 언제나 하나님 날 보고 있다. 하나님 날 보고 있다. 내가 자녀하고 대화할 때도 하나님 날 보고 있어. 성도와 대화할 때도 하나님 날 보고 있어. 그럼 뭡니까? 내 삶의 모든 걸 아시는 하나님이 때가 되면 모든 것을 정오의 빛같이 다 드러내는 거예요. 할렐루야. 억울하다 하지 마세요. 여러분이 심은 대로 걷는 거예요. 따라합시다. 심은 대로 거둔 것이다. 잘 심은, 콩 심은 팥 나고 팥 심은 수박이 나온다. 그런 거 있습니까? 있어요, 없어요? 여러분이요, 여러분 자신을요 다른 사람 앞에서 아주 존중하게 대하도록 하십시오. 그럼 뭡니까? 존중을 먼저 줘야 됩니다. 존중을 줘야 돼요. 나는 다른 사람에게 말 함부로 하고 내 성질 다 버리면 남이 나를 인정하겠습니까? 아니요. 여러분 이제부터 잘 뿌리십시오. 할렐루야. 눈물 흘리며 씨를 뿌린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때때로 믿음으로 사는데 다 아무것도 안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인삼은요, 6년 걸립니다. 우리 심어놓으면요, 우리는 때가 되면 다 거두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살아가는 삶이요, 무섭다고 느껴져요. 왜? 내가 심는 이 결과가 그대로. 여러분 자녀 그냥 방치하지 마세요. 솔직히. 여러분 지금 자녀 방치하지 않았습니까? 잘못하고 있는데 그냥 꾸물럭 꾸물럭 지나가는 거예요. 그때는 여러분이 말의 권위가 없으면 여러분의 삶을 권위로 세우십시오. 알겠습니까? 내가 말하는 것 자녀를 존중이면 자녀가 존중해요. 응? 내가 진짜 예수 믿느냐? 그럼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이 뭐냐면 주님의 사랑을 받아들인 거예요. 그 영접하는 거예요. 그러면 엄청난 사랑을 받은 자입니다. 자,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3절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저는 여기서 뭘 깨달은지 알아요? 여러분 구제하는 거 좋지요. 근데 구제가요, 정말 그를 사랑하는 마음이 아니고 나를 나타내는 구제가 너무 많아요. 사랑이 없으면 모든 걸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온다. 이거 뭡니까? 이거 뭐예요? 뭔 뜻이에요? 불사르게 내온다는 뭔 뜻이에요? 불사르게. 뭔 뜻일까? 순교하는 거예요. 순교. 여러분 제가 이 성경 보면서 뭘 느끼냐요? 순교도 하늘나라 못 가는 순교가 있어요. 노조 운동하면서 몸 불태워 죽인 사람 있죠. 전태일이. 그죠? 그 사람 몸을 불태웠잖아요. 그 사람 구원, 천국 갈까요? 아니요. 저는 이런 두려운 생각 같습니다. 이 땅에 수많은 순교자가 있는데 영웅심으로 얼마든지 죽을 수 있는 거예요. 우리는 사랑이 없으면요, 순교조차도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나 여러분에게 묻고 싶은 게 있어요. 진짜 여러분 주님 사랑합니까? 그러면 주님이 계속 의식되는 거예요. 의식. 내가 사랑하는 사람은 내가 가장 많이 의식하는 사람이에요. 의식하는 대상이 사랑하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그를 기쁘게 해줄까? 어떻게 하면 그에게 좋은 걸 줄까? 예? 그게 사랑이, 그러니까 사랑은요, 받는 사람이 행복한 게 아니고 뭡니까? 하는 사람이 행복한 게 사랑이에요. 알겠습니까? 늘 사랑하려고 생각하는데 그가 사랑을 받아주는 거예요. 얼마나 보람된지 몰라요. 또 사랑해주고 또 사랑해주고 또 사랑해주고. 자, 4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사랑은 오래 참고. <laughs> 이게 참 어려운 거예요. 사랑은 어떤 것이라고요? 오래 참아주지 못하면 사랑이 아니란 겁니다. 그 다음에 사랑은 온유하며요. 이 온유는요, 말을 잘 들어주는 걸 말합니다. 그게 온유입니다.
그렇게 이 짐승들 있잖아요. 짐승들도요, 말도 야생말이 있고 준마가 있습니다. 야생말은 뭐냐면요, 힘은 센데 아무도 못 타요. 그래서 로데오 경기 알죠? 로데오 경기 모릅니까? 말이 막 엉덩이는 막 말이 막 펼치는데 사람이 올라타가지고 이 말하고 몇 초나 견디냐 그거죠. 그런 경기 본 적 있죠? 그 야생마예요. 힘은 센데 아무 짝에도 쓸데없어요. 온유는 뭡니까? 하나님 말씀을 잘 듣는 거예요. 그 사람이 내게 요구하는 것이 합당할 때는 불합리한 건 안 되죠. 합당한 것은요, 잘 듣는 거, 온유한 거예요. 목사인 저도요, 우리 성도가요, 진리에 어긋나지 않은 것은 들어줘야 돼. 그게 온유한 목사. 쉽지 않아. 여러분, 남편과의 관계도요, 진리에 어긋나지 않으면요, 받아줘야 돼. 그게 온유한 아내예요. 온유한. 온유가 쉬운 거 아니에요? 그 다음 보십시오. 그 다음에 시기하지 아니하며, 시기할 게 없어요. 왜 시기할 게 없는지 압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으니까 다른 사람이 뭐 어떻게 더 사랑해주고 이런 거 시기할 필요가 없어. 왜? 나는 최고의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그런 사랑에 대해서는 별 관심 갖지 않아. 크게 시기하지 않아. 그 다음에 뭡니까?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면, 여러분 자랑하고 싶어요? 자랑이 싫어요? 시내에다가 이런 거 붙여놨잖아요. 우리 여기 우리 마을에 누구 집에서 뭐 고시야 파셨다 그러면 안 돼. 그런 거 쓰면 우리는요, 잘 될수록 더 겸손하게, 그렇지 못한 자를 우리가 위로해 줘야 됩니다. 할렐루야. 내가 잘됨을 통해서 다른 사람과 더불어 이 잘됨을 나누는 아름다운 자리에 서게 되기 바랍니다. 이번 대통령 당선자가 대통령 나서 국민들이요, 다 행복해져야 돼. 자기만 검찰총장에서 대통령이 돼가지고 이제 다 안 돼요. 진짜 국민들을 위해서 새로운 대통령이 되기를 저는 바랍니다. 기도해야 돼. 대통령이 되면요, 국민 앞에 수많은 약속을 했는데 그 약속은요, 하나도 지킨 것이 없는 그런 대통령들이 얼마나 많은지 압니까? 부끄러운 거예요, 부끄러운 거. 나는 제일 두려운 것은요, 그분이 하나님 앞에 설 거 아니겠어요? 여러분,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많은 걸 줬잖아요. 목사도 여러분보다 많은 직책 아닙니까? 저는 더 많이 섬기고 가야 주 앞에서 겨우 인정받아. 여러분, 교회 직분이요, 많이 섬기라고 준 거예요. 집사의 자리는 성도하고 달라. 집사인데 성도가 똑같이 한다. 그럼 집사님 죄송합니다. 지금 못하니까 목사님 제가 반납하겠습니다. 이게 지혜로운 거예요. 집사는 하나님 일하라고 세운 거예요. 알겠습니까? 권사님, 안수사님 어떤 직분입니까? 일하라고 다 세웠어요. 일. 전도사님 뭐하러 세웠습니까? 일하라고 세웠어요. 목사가 왜 세웠습니까?
주님은요, 이 땅에 오셔서요, 끝까지 자신을 희생하고 만왕의 왕이 되시고 만주의 주가 되신 줄 압니다. 누구에게 대접받은 적이 한 번도 없어요. 한 번도. 예수님은 대접받은 적이 없다니까. 여러분, 예수님 누가 대접한 적이 있어요? 우리는요, 앞으로 나타날 영광을 바라본 자들 아닙니까? 영광을 바라보고 사십시다. 영광을 바라보고 사십시다. 할렐루야. 우리는 이 땅에 곧 지나갑니다. 다가올 5월달은 멀리 보이지만요, 지나간 1월달은 얼마나 빠릅니까? 빨라요, 늦어요? 어떻게 빨라요? 얼마나 빨라요? 지나간다. <laughs> 예? 여러분, 살같이 빠른 시간입니다. 밤의 한 경점처럼 지나간다. 이 말은요, 밤에 자다가 잠시 일어나가지고 화장실 가서 소피 보고 그 다음엔 다시 자리에 눕잖아요. 그리고 깨는 거, 그게 밤의 한 경점이요. 인생은요, 그렇게 긴 시간 아니에요. 자, 계속 읽겠습니다. 우리 사랑은 교만하지 아니하며 그랬죠? 뭐 하지 않는다고요? 교만은 뭡니까? 내가 너보다 더 낫다. 더 나으면요, 나은 것을 가지고 섬기는 것이 나은 걸 가지고요, 의시되는 거 아니에요. 교만은 안 돼요. 우리 교만할 이유가 전혀 없는 게요, 모두가 하나님께 다 받은 거. 받은 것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대로 아름답게 쓰는데, 그러니까 우리의 기본은요, 교만이 아니고 겸손이에요. 이만큼 사는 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 이만큼 사는 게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겁니다 하면요, 하나님이요, 오래오래 이 땅에서요, 남은 생애가 여러분 정말 아름다워요. 나는 그날을 바라보고 살아요. 지금 내가 좀 힘들지만요, 믿음으로 살잖아요. 하나님 다 누리게 하시오. 하나님 어떻게 하신다고요? 내 좋은 대로 살면요, 다 빼앗겨요. 다 빼앗겨요. 다 빼앗겨요. 하나님 누리게 하세요. 자, 읽겠습니다. 그 다음에 5절 시작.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여러분, 예의가 없는 건 사랑이 아니에요. 예의. 예를 다 갖추는 거예요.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그 다음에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자기 유익을 구하지 않는 건 뭡니까? 반대로 상대 유익을 구하는 겁니다. 오히려. 자, 그 다음에 보십시다. 성내지 아니하며. 여러분, 성내요, 안 내요? 성낼 때가 많죠. 간혹가다 있는 게 아니고 밖으로 표현 안 할 뿐이지 속으로 막 이럴 때 있죠. 밖으로 표현 안 하다 보지 성날 일이 많죠. 악한 것을 생각하냐. 하나님 볼 때 악은 생각하지 말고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불의한 것이 아무리 좋게 보여도 기뻐하지 않아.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걸 믿으며 모든 걸 바라며 모든 걸 견디느니라. 왜냐하면요, 어떤 것이 와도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모든 것은 완성되는 겁니다. 어느 시간 지나가면요. 그래서 뭡니까? 모든 것을 그걸 바라보고 참는 거예요. 그걸 바라보고 믿는 거예요. 그걸 바라보고 견뎌냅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요, 왜 기독교가 진리인지 압니까? 사랑이기 때문에. 어떤 사람이 하나님이 없다 말하는데 말하는 사람요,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봐야 됩니다. 왜 세례요한이 대단한 사람이냐? 세례요한 지죠. 세례요한. 세례요한 대단한 사람이냐? 세례요한 아버지가 누구예요? 아버지의 직책이 뭡니까? 예? 제사장이죠. 사가라는 제사장입니다. 근데 세례요한은요, 아버지 뒤를 이어서 제사장으로 옷 입고 요즘 말하면 로얄 계급으로 굉장히 이스라엘 민족에 대접받을 사람인데요, 다 벗어 제꼈어요. 벗어 제끼고 뭘 입었어요? 약대 털옷. 이건 굉장히 천한 자가 입는 옷입니다. 그 다음에 메뚜기와 석청. 물론 저는 메뚜기와 석청만 계속 먹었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laughs> 그런데 가장 정말 천한 식품, 그 당시에는 천한 식품이라고 해요. 성경에 보니까 그렇게 나와 있어요. 그러면 이걸 먹고 딱 나와서 전하니까요, 사람들이 볼 때 어떻습니까? 세례요한이 마음을 다 비우고 정말 이 영혼들을 사랑해서 자기 욕심을 다 비우니까 사람들이요, 그 앞에 굴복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왜 권위가 없는지 아십니까? 우리 안에 사랑이 없어요. 사랑이 있으면요, 권위가 주어져요. 권위가. 여러분, 사랑 가지면요, 어느 날 남편이 굴복해. 어느 날 자녀가 굴복해. 그 사랑 가운데 하나가 뭡니까? 기도해 주는 겁니다. 그리고 칭찬해 주는 겁니다. 여러분의 삶의 가치는 물질의 가치가 아닙니다. 사랑이 내 삶의 가치예요. 사랑만큼 사는 거예요. 사랑만큼. 어떤 교회 직분이 있습니다. 질서를 따라 목사, 전도사, 장로님 다 계시지만요, 정말 아름다운 질서가요, 사랑입니다. 여러분 보면서 이렇게 느낍니다. 사랑입니다.